우리 교단은 담임 목사직의 그 세습을 교단 법으로 금지했습니다. 그래서 이 담임 목사의 아들, 딸, 또 담임 목사의 사위나 며느리, 그리고 시무 장로의 아들이나 딸, 시무 장로의 사위나 며느리, 이런 사람들은 그 교회의 담임 목사가 될 수 없게 했습니다. 뭐 견해에 따라서는 좀 무리한 규정이라고는 할 수 있지만 요즘 우리 교회에 대한 그 사회적인 시, 시선이 아주 따갑기 때문에 그런 규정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북한에서는 벌써 삼 대째 세습이 이루어졌고 재벌 기업들은 예외 없이 다 세습을 하고 있고, 그렇게 아무런 능력, 노력이 없이도 아버지 덕분에 부와 명예와 권력을 이어받아서 누리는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좋은 시선을 보낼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교회마저 이제 그런 일에 많이 동참하다 보니 우리 교단에 이런 특단의 조치를 취해서 그런 세습을 금지하는 법을 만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법이 엄연히 지금 시행되고 있는데 우리 교단 동남노회가 명성교회 담임 목사직의 세습을 허용했습니다. 물론 많은 노회원들이 반대했습니다만 명성교회 세력이 워낙 강했기 때문에 반대하는 노회 임원은 자리에서 끌어내리고 새로운 임원회를 구성하고 그들이 중심이 돼서 세습 안건을 통과시켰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이게 폭력적인 방식으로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데요. 참 우리 교단과 한국교회 전체를 부끄럽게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올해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맞이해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 그런 모든 노력들을 다 무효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일을 저질렀습니다. 차라리 교단을 탈퇴하고 그냥 자기들끼리 조용히 세습을 하면 좋았을 텐데 교단 전체를 참 부끄럽게 만드는 일을 했습니다. 그 명성교회 예배당 앞에 큰 글씨로 오직 주님이라는 그런 글이 기록되어 있는 큰 돌이 하나 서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주님이란 말을 참 날마다 부르짖고 사는 교회인데요. 사실 그 교회는 사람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법적으로는 은퇴해서 사실 아무런 권한이 없는 그 김삼환이라는 한 사람이 교회의 주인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의 개혁이 이렇게 더디고 심지어 더 타락해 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런 바로 지도자들의 욕심입니다.
재물과 권력에 대한 욕심, 또 주인 노릇, 대장 노릇하고 싶어하는 그런 명예욕, 이런 것들이 교회를 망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일들이 지금 온 나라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새로워지는 길은 참 쉽고도 분명합니다. 교회 구성원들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주님께 순종하면 그것이 교회가 새로워진 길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오직 주님께 순종하면 한국교회가 예수님의 몸으로서 자기 기능을 다 잘 감당하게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말로만이 아니라 삶으로도 오직 주님을 실천한 사도 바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자주 묵상하는 참 유명한 이야기입니다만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우리 인생의 주님이 누구이신가, 예수님이신가 깊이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어, 삼 장 앞부분을 보면 사도 바울이 이런저런 자랑거리들을 쭉 나열합니다. 사실 사도 바울만큼 자랑거리가 많은 사람도 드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모든 자랑거리들을 해로운 것으로 여기고 버리겠다고 고백합니다. 어, 칠 절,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바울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자기에게 유익한 것을 다 해로 여긴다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강조되는 말씀은 이제 그리스도를 위하여입니다. 뭐 본래는 해로운 것이 아닐 수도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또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걸 해로운 것으로 여긴다 하는 뜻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유익해 보던, 유익해 보이던 것인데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는 그것을 해로운 것으로 여기게 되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팔 절, 구 절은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팔 절과 구 절 상반절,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바울의 가장 큰 관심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얻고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고 또 예수님을 얻고 또 예수님 안에 발견되는 것, 예수님 안에 머물기 위해서는 자기에게 유익한 것들을 다 버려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으로 자기 자신을 채우고 또 예수님 안에 머물러 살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비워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은 겁니다. 그래서 마치 배설물을 버리는 것처럼 자기에게 있는 그 자랑거리들, 자기를 유익하게 하던 것들을 다 내어버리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신앙생활은 그 자기의 어떤 소유를 늘리고 자기의 지위를 높이고 이런 것과는 사실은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겁니다. 신앙생활은 결코 자신의 자랑거리들을 많이 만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자랑거리들을 하나하나 없애는 것이 진정한 신앙생활입니다. 유익하던 것을 버리고 자기를 낮추는 과정. 이렇게 버리고 낮추고 자기 자신을 부정할 때 비로소 예수님을 알 수 있고, 비로소 예수님을 얻을 수 있고, 비로소 예수님 안에 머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자기를 신뢰하고 자기 육체를 신뢰하고 어떤 자신의 자랑거리들을 자꾸 생각하고 드러내고 거기에 사로잡혀서 살면 그 사람은 절대로 예수님을 알 수도 없고 얻을 수도 없고 예수님 안에 머물 수도 없습니다. 이런 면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왜 하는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신앙생활의 목표는 무엇인가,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십이 절 이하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은 오직 목표를 향해서 달려간다 라는 말을 합니다. 십이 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바울은 자기는 아직 아무것도 얻은 게 없다. 그리고 아무것도 이룬 게 없다 라고 선언합니다. 다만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을 뿐입니다. 바울은 그동안 의롭게 살고자 참 많은 애를 썼고 많은 걸 성취했습니다. 유익한 일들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내세울 것, 자랑할 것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런 것들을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여기고 배설물처럼 다 버렸습니다. 음, 그런 것들은 결코 자신의 목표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걸 목표로 삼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걸 얻었다고 해서 자기의 목표가 이루었다, 목표를 이루었다 이렇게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십이 절 하반절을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사로잡으셨으므로 나는 그것을 붙들려고 쫓아가고 있습니다. 바울은 어떤 자기가 목표를 세우고 자기가 세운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게 사로잡혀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끌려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한 대로 바울의 목표는 분명합니다. 바로 예수님이신데요. 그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얻고 그 예수님 안에 머무는 것, 이것이 사도 바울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그 목표에 아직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뒤에 있는 것은 다 잊어버리고 계속 앞으로 달려갈 뿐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죽을 때까지 합니다. 십삼 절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바울은 그가 한 일, 즉 과거의 일이죠. 과거의 일들은 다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자기가 이룬 것들, 이런 것들을 자랑하고 지키고 심지어 이런 것을 누구에게 물려주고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가지면 예수님이라고 하는 목표에는 절대로 나아갈 수도 없고 도달할 수도 없습니다. 자기가 뭔가 이루어 놓은 것, 거기에 사로잡히면 목표를 향해서 갈 수도 없고 목표에 도달하는 것은 더더욱 불가능합니다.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얻고 예수님 안에서 발견되기까지는 우리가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내가 이루어 놓은 것, 그런 것들은 신경 쓸 것도 없고 오히려 그런 것들을 버리기 위해서 애써야 합니다. 십사 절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 표현에 따르면 하나님께서 위에서 우리를 부르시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셔서 거룩한 길을 가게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사명을 주셔서 당신의 뜻을 이루게 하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어떤 인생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런저런 일을 이루었다고 해서 그런 것에 만족해서 가던 길을 그만 두는 것, 그것은 우리 우리의 목표를 상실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부르시는 그 하나님을 향해서 끊임없이 달려가야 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가 예수님이라고 하는 목표에 도달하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룬 것에 만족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에는 관심이 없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향해서 달려가지 않은 사람은 참 어리석고 참 불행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한편으로는 그냥 육체적인 즐거움, 세상적인 쾌락에 얽매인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육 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권면합니다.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이 말은 우리가 아직 목표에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멈추면 안 된다 라는 뜻입니다. 목표를 향해서 계속 달려가라. 지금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건 상관없고 계속 달려가라 라는 뜻입니다. 멈추면 안 된다. 멈추면 그냥 끝입니다. 멈추면 목표에 도달할 수가 없고 예수님을 알 수도 없고 예수님을 얻을 수도 없고 예수님 안에 머물 수도 없습니다. 어, 어리석은 사람들은 어, 예수 믿는 사람이 뭐 돈도 좀 많고 권력도 좀 있어야 된다. 교회가 좀 크고 돈도 좀 있어야 그래야 큰 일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교회는 근본적으로 돈으로 일하는 기관이 아닙니다. 교회는 교회에게 주어진 이 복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일하는 단체입니다. 중세시대의 교회는 그 당시 세상에서 그 어떤 권력자나 어떤 상인도 갖지 못한 재산, 권력을 소유했습니다. 그 당시 교황을 능가할 부자나 권력자가 없었습니다. 음, 교회가 가장 큰 부자였습니다. 그렇다면 그 당시 교회가 그 많은 재산과 권력을 가지고 자기 역할을 제대로 했겠습니까? 결코 아닙니다. 중세 후기 교회는 역사적으로 가장 타락한 교회였습니다. 그건 교회라기보다는 장사꾼이나 권력기관이라고 부르는 것이 맞을 정도였습니다. 그 당시 교회는 교회의 직분을 돈을 받고 팔았고 각종 종교의식을 돈을 받고 해줬고 성물을 판매하고 불법적으로 면죄부까지 판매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그 신자들을 장사하는 상대방으로, 교회가 신자들을 대상으로 장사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나오는 경제적인 이득은, 이득은 교황을 비롯한 고위 성직자들이 자신들의 배를 채우는 데 사용했습니다. 이 당시 성직자들에게 결혼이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켜지질 않았습니다. 암암리에 다 결혼해서 자녀를 낳고 그 자녀에게 재산을 물려주고 심지어 성직까지도 물려주었습니다. 많은 재산과 높은 지위를 누리다 보니까 그걸 남주기 아까워서 그래서 결혼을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당시에 성직자들과 교회가 재산을 쌓아가면 쌓아갈수록 교회도 타락하고 성직자도 타락하고 그리고 교회는 교회라고 할 수도 없는 그런 단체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교회가 어떤 재산과 권력을 얻는 것을 목표로 삼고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얻는 것에는 등한히 했기 때문에 결국 중세교회가 교회다움을 완전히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당시에 교회 개혁을 주장한 사람들은 한결같이 이 교황을 비롯한 고위 성직자들의 이 재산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어, 루터가 개혁을 시작하면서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발표했는데요. 거기에서도 이 부자 교황을 계속 비난했습니다. 루터는 교황을 당대의 최고 부자다라고 말하고, 교황 돈 많으니까 자기 돈으로 예배당을 지으라, 그 베드로 성 베드로 성당을 지으라 그렇게 말도 했습니다. 가난한 신자들에게 면죄부를 파는 행위는 목자가 자기 양을 잡아먹는 거나 똑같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루터는 이 교황으로부터 그런 재산과 권력을 빼앗아야만 교회가 온전해질 수 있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교회와 성직자들이 재산과 권력을 다 버린 후에야 비로소 교회가 교회다워졌습니다. 이제 개혁된 교회는 재산을 교회에 쌓아두지 않았습니다. 예배당도 화려하게 짓지 않았습니다. 아주 단순한 예배, 그리고 성경을 읽고 가르치고 공부하고 실천하는 것, 그것으로 교회를 교회답게 만들어 갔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재산과 권력 같은 것은 배설, 배설물처럼 다 버리고 오직 예수님을 목표로 살아감으로써 교회가 교회다워지게 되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런 원칙은 변함없이 우리 교회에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적용됩니다.
어, 이십 세기에 들어서 세계교회가 그 여러 교파로 분열되어 있는 것을 아주 깊이 반성하고 하나가 되자 이런 일치운동에 함께 나서게 되었습니다. 수백, 수천 개의 교단, 교파로 나뉘어져 있는 이 세계교회가 어떻게 하면 하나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사실 이렇게 모여서 의논하지만 방법이 없습니다. 예수님 오실 때까지 이 분열된 교회가 하나 될 수 있는 방법을 아마 찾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방법은 어떻게 세울 수도 없었는데 다만 이제 여러 가지 어떤 원칙적인 방법들은 제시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교파들마다, 교단들마다 예수님과 가까워지면 자동으로 서로 가까워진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각 그리스도인들이나 각 교단이 개인적으로 또 각 교파별로 예수님께 가까워지면 서로 가까워져서 서로 하나가 될 수 있다 하는 뜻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각 사람이나 각 교단이 예수님에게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교회 일치는 점점 더 멀어진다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각 교파나 각 교단이 각각 예수님께로 더 가까이 가는 것이 이 교회 일치의 가장 근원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 교회가 하나다라고 하는 이 성경 말씀이 실제로 이루어질 수 있고 교회가 교회다워집니다. 우리 각 사람이 예수님을 알고 또 예수님을 얻고 예수님 안에 머물 때 우리 교회가 교회다워지고 한국 교회가 새로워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유익하다 싶은 것들을 배설물처럼 여기고 예수님을 가장 귀한 것으로 여기고 그래서 예수님을 알고자 예수님을 얻고자 노력할수록 우리들이 정말 그리스도인다워지고 우리 교회가 교회다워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무엇을 알고자 하는가? 우리는 지금 무엇을 얻고자 하는가? 우리는 지금 어디에 머물고자 하는가? 이런 질문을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해보아야 합니다. 어떤 육체적인 욕망을 채울 방법, 그런 거나 알고자 하고 돈이나 권력 같은 것만 얻고자 하고 어떤 편안함이나 쾌락을 주는 곳에만 머물고자 하면 우리는 우리 인생의 목표로부터 점점 멀어지게 되는 것이고 그리스도인다움, 교회다움을 다 잃어버리게 되고 말 것입니다.
아, 올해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맞이하고 이제 또 돌아오는 주일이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기념하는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아, 이런 때 우리 한국교회가 점점 교회다움을 상실해가고 있는 이런 시대를 우리가 정말 슬프게 또 안타깝게 생각하고 우리들이 먼저 예수님께로 더 가까이 가고자 애써야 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목표이신 우리 예수님께로 우리가 중단 없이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으로 우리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사명입니다. 우리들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로 다짐하는 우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부르셔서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게 하시며 예수님을 향한 거룩한 여행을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욕심 때문에 이 거룩한 여행을 멈추지 않게 하옵소서. 작은 것을 이루었다 하여 쉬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 인생의 목표요 우리 인생을 완성하시는 예수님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얻기 위해서 세속적인 것들을 다 내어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발견되기 위해 우리 자신을 온전히 부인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들이 그리스도인 다움을 회복하고 우리 교회가 교회다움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